견스튜디오.
이번에 제가 글을 하나 남겼는데 여러분들 닮은 포켓몬을 찾아 떠나기입니다. 물론 길드 활동도 붙는다면 할 거지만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여기도 괜찮네요, 썩. <laughs> 아, 이거 뭐예요? 닮았네. <laughs> 되게다. 오, 껍질몬. 느낌 수 있어. 아니, 조디악은 약간 닮은 거 뭐 있지 않아? 핑크 포켓몬 뭐 약간 그 쥐 같은 거? <laughs> 야, 이거는 <laughs> 사진 잘 갈라 오셨네, 이것도. 고여름. <laughs> 느낌이 있는데? 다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게임 끄자.
아, 오늘 컨디션이.
얘들아, 게임 꺼야 돼.
아, 맞아, 맞아. 다들 그거 하나? 다들 포켓몬 하나?
응.
응, 맞아. 저 포켓몬을.
맞아.
언니, 나 그거 글 봤어. 아니, 나 고여름 울먹이 썰 보고 와, 진짜 개똑같다 이 생각함, 진짜.
아니야, 나 울먹이랑
와,
울먹이 닮았다고?
완전 다르게 생겼어.
아, 뭔가 잠깐만.
울먹이 진짜 개똑같이 생겼어, 진짜. 고여름 진짜 소름 끼침.
그치?
나 진짜 소두똑, 소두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고여름이랑 개똑같이 생겼다니까, 울먹이?
잠깐만.
이거 얼마나 개똑같아.
울먹이는 몰라?
에이.
고여름이라니까, 완전히?
내가 잠깐만 보여줄게.
아니, 쿠야, 쿠야.
어?
알로라 라이츄 검색해봐.
알로라 라이트?
그 너야.
그거 니랑 개똑같이 생김.
호야, 이거 너야.
<laughs> 진짜.
알로라 라이츄.
그거 니랑.
그럼 난 이거 잡아야겠다. 알로라 라이츄.
나는 뭐지?
잠깐.
누가 나 약간 해파리 머리라서 해파리 포켓몬 추천해주던데.
근데, 아, 그 있잖아.
아, 이름이 뭐더라? 탱글제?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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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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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해파리 포켓몬 아, 텅비드, 텅비드, 맞아, 텅비드.
텅비드, 텅비드, 텅비드.
아, 근데 텅비드보다 댓글 보고 있는데 브리뭄도 언니한테 잘
얘보다
아, 브리몸, 브리몸.
어울릴 것 같은데?
어?
브리몸이 또 예쁘잖아요.
예쁘지? 근데 색깔이가 나 아닌 것 같지 않아?
우리 아,
뭔가 분위기가 언니 같다고 해야 되나?
분위기가 나타? 아, 그런 느낌스.
응.
난 텅비드 잡으려고 했었는데?
근데 텅비드가 내가 보니까 그 울트라비스트가 API로만 <laughs> 열리는 것 같던데 보니까.
에? 진짜?
잠깐만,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응?
맞아. 아, 맞아. API를 푼다고.
아.
하시네요.
난 짜이 언니 나인테일도 잘 어울릴 것 같아. 파란 얼음 속성.
어, 맞아. 나인테일도 어울려. 알로라 나인테일 어때?
나한테 추천받기로는 그 뭐지, 결희 추천하기로 약간 이런 거 왔었었는데?
그런가?
아, 근데 결이님 색감이 살짝 그런 느낌이라.
응.
아니면 뭐 르르땅?
아, 여우니까.
아, 맞긴 해.
응.
하지만 난 르르땅은 야돈이라고 생각해.
<laughs> 야돈
<laughs>
주돈.
귀여워.
맞지, 맞지, 주돈.
어.
아, 나는 어떤 포켓몬 있지? 그러면 이거 텅비드는 못 잡는다고 치고?
소드라 언니 귀엽다. 옆에 있으면 귀여울 것 같아.
소드라는 좀 포켓몬.
싫어! 파란 포켓몬 뭐 있지?
어, 쿠야.
어?
살짝 나물뱀이 느낌도 있다 너.
진짜 미안한데 나물뱀이는 국원이 아니야?
아닌데?
진짜 개똑같은데?
아닌데? 아닌데?
야, 나무 빼면 국어
아닌데?
머리색이랑
아니냐,
아닌데?
어, 리얼 좀
근데?
아닌데?
닮은 것 같기도.
아닌데?
아니야, 근데 그거는 로토스를 제일 닮았어.
아닌데? 자꾸 이름 바꾸는데.
랄토스, 랄토스, 랄토스.
아, 맞아, 라토스.
너 왜 자꾸 이름 바꾸냐고.
그럼, 그럼.
이거 쿠우 닮았어. 해너츠.
아니, 해너츠 그거 씨앗이잖아.
해너츠? 그니까.
야, 크면 해룸이 되는 거 아니야, 해룸이?
해너츠 근데 못생기지 않았나?
어, 맞아.
그니까 해루미도 잘 어울려.
그만 해름이 돼.
아니 살짝 쿠우는 저런 귀여움보다 아 얘 이름 뭐더라? 얘들아 얘 이름 뭐냐? 얘 이름 뭐야?
통통코?
통통코 맞아. 통통코. 살짝 통통코 같은 느낌이 살짝 쿠우 같은 느낌?
통통코? 아 귀여워.
<laughs> 통통코 같은 느낌 아니야?
야, 통통코 이로치 무슨 색깔이야, 이로치.
아, 약간 정줄 놔져 있어야 되네, 기본적으로.
아니, 초록색이네.
아 좀 맹한 느낌이 들어야 돼.
아, 아니, 나는 무슨 포켓몬이어야 되지?
아싸리 파치리스 해주시면 안 돼요? 색감은 파치리스인데?
파치리스 귀엽다.
혹시 조금해서 싫으신가요?
막, 아무리
예? <laughs> 모구구씨!
<laughs> 아니 그냥 궁금해서
모구구씨!
이렇게 또 공격을.
아 just question.
나 쿠우 완전 똑같은 거 찾았어.
뭐지?
뭔데?
개됐네. 구구 언니는 나물뱀이.
<laughs> 나 그냥 부엉이 하는 거냐고.
아 진짜 똑같아. 색깔이 미쳤다니까?
아, 근데 닮긴 했어.
나 춤추세 뭔가 마음에 드는데.
춤추세?
춤추세? 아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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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 아 싫어 싫어.
왜? 아, 씨.
찾기 어려워.
아니야 싫어 싫어. 아니
알았어.
본 적 없어.
그게 아니라 춤추세 너무 싸가지 없어. 춤추세가 그거잖아. 지나가면은 성공하는 애잖아. 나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춤추세.
아.
맞아.
야, 저 요싱리스 저거
아이.
어.
쥐돌이 닮지 않았냐?
그거 얘기 많이 하더라.
어, 요싱리스 저거 쥐돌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 이거 두루지벌레 너무 봄새연 닮지 않았어?
트도 뭔가.
아니,
누구?
어이씨, 두루지벌레.
이거 두루지벌레.
저 강만식이라고 하던데?
안 똑같이
아 진짜?
그러지 말래.
생겼어.
나도 도감 한번 봐볼까?
와 근데 쿠우는 진짜 전기쥐가 맞다. 전기쥐 보이면 다 그냥 쿠우 닮음.
어.
아니, 라이츄 알로라 이거 완전 쿠우라니까.
그니까.
이거 나 알로라 이거 완전 완전 쿠우야.
그치? 알로라 라이츄.
어, 어.
와, 카포에라 이거 봐라.
어.
이거 말 졸라 안 듣는 모구같이 생겼네 이거.
<laughs> 아니 무슨 소리.
바보예요.
아니 어떻게 카포에라를.
와.
어떻게 맞는 것 같아, 어떻게.
그치, 말 졸라 안 듣는 그 구구 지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구구 있잖아.
아니, 진짜 닮았네.
예? 아 치랑도 예쁘긴 한데 쿠는 예뻐서는 안.
와, 눈꼬마 진짜 말 졸라 안 듣는 모구같이 생겼네 이거 진짜 눈꼬마 이거.
<laughs> 아니 왜 자꾸
눈꼬마?
와.
말 안 듣는 거 다 나 닮았다 그러는데.
아니, 눈꼬마 진짜 나도 아까 살짝 그 생각했어.
말 졸라 안 듣는 모구같이 생겼네. 싫은데?
<laughs>
싫은데? 하는 모구같이 생겼네 진짜.
야 뜰래? 야 뜰래?
아, 뜰래 뜰래야.
와.
아, 졸라 웃겨.
오.
재밌네.
아.
아, 못냥이 심술 졸라난 모구같이 생겼네 진짜.
<laughs> 아니 못되게 생긴 거 다 나한테만 나라고 하냐고.
심술 졸라나 이거 모구같이 생겼네 이거 진짜.
어울리긴 해.
아니 못되게 생긴 거 다 나래. 아니 그래서 좀 더 그럼.
수딩에 졸라 입 삐죽 나온 고여름처럼 생겼네.
응?
아, 수댕이 울먹이 좀 살짝 요라인 고여름임 진짜.
입 졸라 삐죽 나온 고여름같이 생겼네 진짜. 수댕이 이거.
아니 수댕이 진짜 닮았는데?
아, 근데 울먹이 진짜 잠깐만.
어. 울먹이 왜 이렇게 고여름 같지?
울먹이냐 수댕이냐.
울먹이 미쳤나봐.
울먹이는 그냥 고여름임.
진짜 우는 이미지를 만들지 말았어야 했는데.
고여름이야 그냥.
이거 울먹이 그냥.
이래서 한 번 이미지가 참 중요한 타격을 입는다니까.
진짜 큰일 났네.
뭐 많다 많아. 포켓몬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었냐 이거 근데.
근데 포켓몬 진짜 개 많긴 해.
개 많아.
엄청 많아.
레전드긴 해.
오래됐어. 내년 되면 20년째 아닌가?
와.
아 진짜 다 못
30년인가? 30년?
진짜로?
외우겠어 이거.
나는 너무 당황스러운 게 나도 어렸을 때 포켓몬을 봤는데 내 조카도 지금 포켓몬을 보고 있다는 게 이게
30년째려나?
그니까 이게 지금
되게.
와.
세대가 이어지고 있는 게 진짜 개소름임. 잘 만들긴 했어. 아니 언니 나 현타 왔다니까 진짜.
귀엽겠다.
포켓몬 게임 중에서 그 가오레라는 게 있거든? 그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 아니 나 거기 뒤에 서 있는데 현타 왔다니까 진짜로? <laughs> 나 빼고 나 초딩이라서?
거기 몇 살 때 간 거야?
아, 너 하려고 서 있었어?
나 가오레 개 많이 있어. 나 가오레 얼마 썼지?
몇 살 때?
몇 살 때라니 작년인데?
최근이지.
<laughs> 작년에 그 뒤에 서 있었는데 나 진짜 그래서 방송에서 가오레 가리 개 많이 했음.
어.
나 일본 가서도 그 가오레 했었거든. 아 근데 나 원래 포켓몬 좋아해가지고.
거기 가면은 진짜 초등학생들이랑 초등학생들 옆에서 기다리는 부모님들이랑 해가지고 서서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모구구 서 있을 정도면은 네 진짜 볼셈이죠. <laughs>
그런 감성.
갑자기 굉장히 수치스러운데 쿠우야?
그쵸.
이거 맞아?
어어. <laughs>
나 띄워주려고 한 말 맞지 쿠우야?
아 그럼 그럼 그럼. 그게 당연히 띄워주려고 한 말이지.
그럼.
<laughs>
쿠우 길드 있나?
난 근데 우리 초초초초초 라이트 길드라 어떻게 될지 몰라.
너 만식 오빠는 아니야?
아.
맞아.
맞지? 만식 오빠랑 뭐 비몽이랑
어우, 거기야?
맞아. 근데 만식님 뭐 잘 안 들어오실 거라 그러던데 멸망전 간다고?
쿠우 심심하면 놀러와. 나도 아마 들러리일 거라.
모구구는 안 심심할 거야. 모구구는 개 힘들 거라서 우리 구구랑 놀 시간 없으니까 코야 언니한테 와.
아 근데 그럴 것 같아.
알았어.
진짜 그럴 것 같아.
도구야 안녕.
중력이가 1등 할 거래.
여름이도 똑같아.
아니
혹시라도
여름이도 지금 굴려질 거라서 쟤도.
아니야, 우리 팀 투투투 라이트를 했어.
근데 레전드인 게 뭔지 알아? 나도 중력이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는 아 뭐 편하게 해! <laughs> 이렇게 아 우리 라이트하게 할 거야 했는데 갑자기 디코 들어가니까 자 우린 이제부터 1등을 노릴 거예요? 해가지고 어?
What?
<laughs> 예?
아, 근데 중력캠이랑 리냐 있는 곳이면 무조건 거긴 빡센 곳이야.
사기당했어.
아 일단은 그냥 한 마리씩 써보면서 생각해봐야겠다.
아니 근데 이번에 근데 진짜 초보자 편의성 패치가 진짜 많아가지고 다 써있어. 뭔가 막 뭐가 몇 배 들어갔는지 뭐가 몇 배 들어갔는지 그런 거 다 써있고.
매물 한번 해볼까? 여기서부터는?
마이농도 귀여운데.
고열음.
에이, 에이.
에이 너무 욕심쟁이다.
이 표정 완전 나랑 똑같잖아.
아니 여름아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똑같잖아.
안 똑같아. 너 울먹이 빨리 검색해봐. 울먹이 캐릭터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고 짤방을 보여줘도 너 같아 진짜.
와 근데 개 똑같이 생겼는데 근데 진짜?
진짜 이거 뭐 말이 안 돼.
진짜 아니.
이거 뭐 이거 고여름 노리고 만든 거 아니야?
아, 이 눈 떨리는 거 뭐야, 이거.
아, 와 진짜 개 똑같이 생겼어.
아 귀여워.
와 진짜 개.
<laughs> 뭐야 너무 귀여운데?
먹이가 돼버렸어.
아, 근데 진짜 닮았는데?
뭐? 아, 빨리 포켓몬 하고 싶다.
귀여워.
빨리 파리 됐으면 좋겠다.
나도.
진짜.
근데 얼마 안 남았어.
응.
벌써 4일밖에 안 남음.
맞아. 쉴 날 며칠 안 남았다.
맞아.
푹 쉬어야지.
아, 진짜?
맞아. 쉴 날 별로 없어, 얘들아.
어, 진짜.
아, 어지러워.
지금 쉬어놔야 돼.
성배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빨리 체력 회복해야 된다고.
맞아. 응, 응.
맞아.
어.
와.
아, 뭘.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